그랬더니 자기는 먹기 싫대.
안녕하세요.
그러더니만 누가 했어?
그런데 지금 공항도 아닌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할머니가 했지. 그랬더니 할머니가 했다니까 조금 맛이 그래도 좋네.
저는 오늘 대만 가오슝에 갑니다.
이러는 거지. 어, 어.
오늘, 오늘 또 두 번째 인천공항입니다.
엄마 그 태국 잠바 못 봤어?
아, 세 번째, 인, 세 번째 인천공항인가? 아, 두 번째나. 그때 제주도는 김포공항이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조금 가까운 가오슝으로 갑니다. 원래 사실 제주도도 대한민국의 한 섬입니다. 여러분 그건 다 아시죠? 그리고 저 어른 아닙니다. 저 아이입니다. 아이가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차를 안 타고 공항 택시를 탄다 합니다. 공항 택시를 타서 가는데요. 그러면 택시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 공항 택시가 아까 왔었는데 지금 택시가 너무 작아가지고 딴 차 한 대 더
태윤아 이러면 얼굴도 안 나오네.
태윤아 소감을 또 물어봐야지.
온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의 소감.
자, 에?
아이 뭐해. 열한 시는 한 시간 delay고, 아시아나랑 에바는 저거는 지연, 지연. 뒤로 밀리면서 티에이는 그냥 결항했나봐.
네. 그건 무슨 말이야? 그 형부 <laughs> 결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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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항의 표정들.
걔네 완전 이득인데. 아. 아니 혼자 웃고 계세요. 지금. <laughs> 왜, 왜 갑자기 좋아진 거예요?
아니 너무
이무진 연구원, 오늘 거기 못 간 소감이 어떤가요?
네. 어, 찍으세요. 네. 속상합니다. 그 다음 뭐 빨리 그냥 그건 입고 어디로 갈지 고민입니다.
네. 할머니는 못 가서 어떤 마음인지 소감으로 말해주세요.
아주 어, 우리 이태윤이랑 같이 대만을 가려고 했는데 못 가서 정말 섭섭하네요.
국내 여행 가려면 집 가서 짐 정리해야 돼요. 다 여름 옷으로 바꿨잖아.
다음에 꼭 갈게요.
네. 소감 물어.
안동, 그리고 안동 어때요?
할아버지 소감은 어떤지 들어보겠습니다.
정말 정말 섭섭하네요.
정말 정말
이태윤하고 같이 해외를 가는 건데 못 가서 정말.
우리 그럼 아니면 거제 여기 앉아 여보. 근데 이렇게 또 숙소를 그냥 다 자유여행으로 바꿔버리면
네, 모두의 소감을 다 들어봤는데요. 모두들 모두 모두 속상하다 합니다.
내일
정말 아쉽군요.
내일 가고.
그냥 우리가 숙소 잡.
정말 대만 가고 싶었는데 정말. 하지만 지수연구원이 제 레고 박스라서 레고를 사준다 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이무진 연구원 좀 빨리 가봐요.
엄마 화장실 가는데 빨리 가면 어떡해. <laughs> 엄마 두고 갑니까?
일단 빨리 가봐요. 네, 이무진 연구원이 지금 늙었나 봐요.
네.
너무 천천히 가요.
아니, 엄마가 화장실에 가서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그냥 뿔뿔이 그렇게 헤어지는 게
그냥 십오 킬로미터로 가.
점심도 해야 돼. 저기 어떻게 해야 되고.
효도 배틀.
안녕하세요. 내가 간다입니다. 어제는 대만에 결항돼서 못 갔죠. 오늘은 전주로 다시 갑니다. 오늘은 전주로 차 타고 가는데요. 지금 두 시간 십육 분 남았습니다. 원래 세 시간 몇 분이었는데 지금 이제 두 시간 십육 분이 되었습니다. 근데 차가 막혀서 더, 늦, 더 늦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좀 늦잠 잤거든요. 네, 지금
들이 지영, 지정, 지세실이야가 하도 말을 많이 해서 짜증나요.
네. 네. 이문희 연구원이 말을 너무 많이 시켜서 짜증난다고.
아니 이무진 연구원이 아니고 지정, 지세실.
아, 맞다, 맞다. 네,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이무진, 이무진 연구원의 어제 대만 못 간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혹시 얼마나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네, 태풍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하는데요. 오늘 전주 가는 그, 그건 또 어떤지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음. 대신 또, 또 이렇게 좋은, 죄송한데 대답할 시간은 안 주시네요.
지금 대답하세요.
지금 대답하래.
지금, 네, 잠시만요.
핸들 파울 절로가.
야, 너 왜 다 깨졌어?
서재현이 빠뜨렸어. 무슨 소리야?
야, 왜 충전이 안 돼? 너 아예 그거야? 빵 프로네? 응. 이제 조금 있어야 돼.
나는 몇 프로지?
아, 됐네.
팔십삼 퍼센트네.
지여사님, 오늘 몇 시에 왔어? 지희정 집에? 어?
봐봐.
왜 여섯 시 반에 온 다음에 이십 분이나 늦었어?
됐어.
일곱 시 정도.
안녕.
그만 부셔.
지정 청청 패션이네.
네, 저도 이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야, 거기 문, 이 노래가 좋아?
어, 저로 가면 전주 있다고 합니다. 엄마, 우리 이제 전주가?
어.
예! 그러니 저게 전주 써 있었던 거 아닌가요?
당연한 거.
완전 뷰티풀! 내 마음도 뷰티풀! 내 노래도 뷰티풀!
재원이가 신발 줬어, 재원이?
태윤이.
에휴.
내가 실수로 중심 못 잡았다가.
괜찮아. 네가 저기 가서 벗고 있으면 돼.
근데 엄마 심하게 중심 잡, 못 잡았으면 여기 아예 몸까지 다 당.
어.
조금만 뺏어 먹어도 돼.
어.
자.
야, 민정아, 고기는 안 먹고 왜 그거만 먹고 있어?
밥 먹자. 그 입에 넣으면 안 돼.
아, 이거 삼만 오천 원 너무 비싸다. 삼만 원.
들어서 찍어야지.
얘네 얼굴 작아서 맞고.
응.
오, 서민정. 쟤는 진짜 중고 그 환경 옆에는 강한 대신 머리도
민정이 누나는 그래도 조금 맞기는 하네.
아, 부담스러워.
길어갖고. 아, 지가 쓴다 그래놓고 진짜 얘한테 부담스러워. 쟤네 계속 싸웠어. 나랑 우리 올 때까지. 나도 한 번만 써보자.
이모 써보시라 그래.
어, 지랄 지가 떨어뜨려놓고 주워주니까.
뭐가 해?
해, 그냥 껌이 나게. 마실랑께 거기 갈까? 아까 그 거기 게이트에 있는? 시부를 하고 설치해서 파내려가는 방법을 했대.
아.
우와.
그래서
엄마, 근데 여기 산목이 많아.
응, 가자, 올라가자. 아니, 십 원 이제 받았어. 이제 갈 거야. 어.
락킹조! 십 원짜리야. <laughs>
가져 올려. 가자. 보자고? 헐.
많이 생겼는데.
속에. 뽀비뽀비뽀비뽀.
이! 어서 들어가리면 안 돼. 안 돼. 내.
오히려 태풍한 근데 오히려 억지로 대만 갔어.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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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대만을 안 갔다고 안 갔으면 다 붙이면 우리 손에 아, 이거 네.
현정 하나 꼬리.
엄마.
아하.
어머님은 그게 되게
엄마.
엄마 딸이야.
그래서 이제 <laughs> 아버님도 설마 안 말리고. 근데 이제 올 때도 지하철 타고 오는데
죽어 너 진짜. 안으로 들어와.
운동량 거리가 가까우니까 그래서 그러기로 하고 한참 돌아오고 원래 한 한 시간 좀 넘게 걸렸어.
응. 응. 뭐지? 왜 들어오지?
디지털 미디어 시티가 갈아타는 거거든.
아, 진짜 진짜 웃겨. 아, 진짜 웃겨.
Go!
아까 저 형아가 이모 머리를 찍었어.